천사님 자꾸 왜, 아, 왜 자꾸 잔다님, 천사님 본인 이상형 꺼내시는 거죠? 어?
훌러덩 훌러덩 훌러덩.
이거 제갈님인데요?
들어왔는데 갑자기.
어?
<laughs> 에이비스요?
에이비스. 에이스 팬티 꺼내.
에이, 에이,
에이스 팬티 꺼내.
에이스.
에이스는 그거 없는데?
뭐?
팬티!
<laughs> 에이스는 그거 없어요. 전기줄.
아, 나도 없어.
한 두 개만 먹으면 나올라나?
저도 그러는 중.
어, 나왔다.
난 그것도 없어.
<laughs> 하나 나왔어요. 아, 잠시만, 잠시만, 얘, 잠시만. 죽기 살기, 기회의 창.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구조? 결정적인 일격. 어, 제발, 제발, 제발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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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이겼다.
<laughs>
너 하나 없다. 저 사람.
시발.
저 사람 하나 없.
시발, 이 개 같은 게임아!
야, 아무거나 하나 넣지. 바로 옆에 있는 거.
시발, 이 개 같은 게임아!
나 없어서 탈출 케이크 썼어.
야, 이 개 같은 게임아! 야, 이 개 같은 게임아! 이 족같은 게임아!
좆겜.
좀만 깨마.
시발, 클릭을 존나 열심히 했잖아, 시발. 능숙한 에이스도 아닌데 왜 퍽이 세 개느냐고.
<laughs>
시발, 이 개 같은 지도는 또 뭐야?
능숙해지겠다.
어? 아싸. 누가 여기 템을 버리고 갔네?
그거 내가 쌌어.
음, 자꾸 싸고 다니시더라고요.
토꾸다.
템을.
템을 잘 싸고 다니시네.
에이스.
감사합니다.
허벌 후장될 듯.
토꾸다, 토꾸. 간다. 짝집에서 돼지나무 쪽으로.
여기는 아니라고 말해다오.
어, 제갈 팬티한테 간다. <laughs>
<laughs> 제가리 팬티.
시발.
벗겨보러 간다.
<laughs> 오우야.
오우씨, 오버드라이브 그렇게 써?
누가 제일 큰지. <laughs>
왔다! 잘 써노! 오버드라이브 잘 쓰네. 나이스! 쌍라이트 미치. <laughs> 쌍라이트 나이스예요! 아주 좋았어요.
와! 갑자기 왜 마음이 배, 바뀐 거야?
코의 마음은 갈대야.
덕구야. 왜 그래? 얘 빠른 거 존나 빨라요.
어, 어, 아,
<laughs>
호박 탔나 보다. <laughs> 호박 탔니?
그 부수기 효과 삼십 퍼센트 되는 거 있대요.
어,
역시.
살인마 능력 중에.
그럴 줄 알았어.
아, 어, 싫어.
그러면서 또 즐긴다, 즐겨. 저러면서 또 즐긴다니까, 은근.
즐기고 있구만. 딱 봐도 즐기고 있네.
맞아, 맞아.
안 돼.
잘 즐겼쥬?
안 돼.
하나 돌아가쥬?
안 돼. 두 개 더 돌아가죠. 아. 팽푼 줄 알, 알았는데. 아니었네.
아니 뭐 들어오는 효과 때문에 스킬 체크 개 헷갈려서 자꾸.
틀릴라 그러네. 내가 구하러 가고 싶다.
가. 내가 발전기 마무리할게.
오케이.
부족, 그 활성화하려고 그러지.
응, 응.
나로 구조를 쓰려고?
준삼님, 준삼님, 내가 왔어.
절대 안 돼.
가만히 있어! 여기까지.
가부장제다. 가부장제.
가부장제.
누가 싸고 가는 구상으로 일까지 해줄게.
<laughs>
응, 자.
가서 난 공허에 들어가야 되니까 가만히 있어.
어도. 리얼 가부장제.
야, 누구 쫓겨요?
나 아닌데?
아무도 쫓기지가 않네.
즉, 난 갈게.
뭐야? 그러면 너무 무서운데?
아니야, 토포 톱소리 여기서다.
네.
어디야?
자동사냥 시작! 돼지나무에서 자동사냥 시작.
어, 돼지나무에서 심장 뛰는 중. 어, 준삼이엠이 쫓긴다.
어, 씨발, 왜 날 봤노? 어?
자동사냥 하니까 심심하네. 할 게 없네.
우와, 자동사냥 돌아갔어. 우와.
아싸, 아싸.
<laughs>
자동사냥으로 돌렸다.
우와, 우와, 우와.
아니, 할 게 없다니까? 심심해, 좀.
<laughs> 어, 여기, 여기 짝집에 하나 있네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.
왜 그러시는 거예요? 왜 그러시는 거예요? 그러지 마세요.
춘삼이엠만 살아가는데?
그러지 마세요. 왜 저만 따랑해요?
너만 보인단 말이야.
너무 저만 봐요, 저 사람이.
은산만 보인단 말이야. 손전등 매겼단 말이야.
진짜 톱만 써요, 저 토프.
자존심 좋다.
그니까 자존심 세다.
저런, 저런 토프가, 어, 괜찮은 토프야.
아, 가서 그럼 우리 수정 크리스탈 하나씩 더 만들어 오자.
난 없어.
아니, 안 쌓였어요?
응. 반 쌓였어, 이제.
나는 하나 더 만들어서 중앙에다 뿌려놔야겠어.
왜 이러는 거야, 토프야.
진짜 사랑, 뭐야? 받아줘야 돼, 저 정도면.
사랑하란 말이야. 와, 방해.
님을 좋은 연습 상대로 본 거 아니에요, 지금?
<laughs>
오!
막, 아, 내 후레쉬 다 썼어.
그래,
리필하러, 리필하러 가야 돼요.
하마, 이거 뽑히고 혹시 힐 받을 수 있으면 나 주사기니까 힐 받아. 주사기 꽂아줄게요.
맹, 맹.
이거 근데 나한테 왔다.
앞에,
내가, 내가 걸려도 됨. 나 구조라서.
<gasps> 오,
우리 계획을 한번 짜보자.
오.
삼님 안 지키네, 이 족구.
응. 토끼 자존심 줬대.
음, 후레쉬,
토끼 자존심 개줬대.
후레쉬.
Where are you?
예. 큰 집, 큰 집.
Where are you?
문 다 따놨나? 여기 짝집 쪽 문 따져 있는데.
그 제가 따놨어요.
큰집 쪽 문 따놨어요?
뭐, 모르겠어요. 안 딴 거 같은데.
와, 썰었다. 아니, 토끼 자존심 줬대. 진짜 그것만 써. 손만 써.
손만 써요.
응. 나 근데 좋은 곳 가는데?
오우야. 오우야, 거기는 오우야.
어, 큰 집 문 안 뚫어놨네.
너무 좋은 곳 가는데?
큰 집 문 제가 열어놓을게요.
네, 아, 뭔가 안 지킬 것 같은데? 한 명 걸리면?
음.
갑자기 지키나?
그 무슨 암막 같은 거 펼쳤어.
지킨다, 지킨다.
크리스탈 깨면은 암막 같은 게 펼쳐지나
그러네.
어, 맞아, 맞아.
봐요.
속, 석구 여기 밑에서 지켜요. 그냥 나갈래요?
아니, 나 구조야.
어. 오. 제가리는 다 생각이 있구나. 근데 에이스가 먼저 내려왔어.
나야, 나야.
아.
대가리야. 나 여기 안에 있을게. 쟤 들리면.
나이스, 나이스.
여기 안 거네? 딴 데 거네?
아오지 간다.
일로 바로 가요. 에이스 내가 제가 뽑음. 가자 에이스. 야. 좆됐다.
어, 얘 문 쪽 갔는데? 삼삼이에 걸렸다? 내가 커버해둬야겠다.
응. 음.
내, 이-
<gasps> 어. 그게 뭐예요, 토끼?
내 이거 크리스탈 깨줄게.
토끼 그거 뭐예요? 뭐였어요?
뭐, 뭐야?
문 열었어요. 작침 문 열었.
초코씨 자존심 미쳤어.
띠, 문 잘 닫아요. 한번 가보도록 노력해볼게요.
저는 나갈 수 있어요.
아!
어머.
근데 나 구조야.
그죠?
걱정 마. 걱정 마라.
졸라 웃겨.
어, 깜짝이야.
이, 오히히, 잘 있어라. 뿡뿡.
<laughs> 진짜 개얄밉네. 뿡뿡 이러고 있네. 어우, 뿡뿡.
<laughs>